자.
오.
와.
이랑 간식 몇 개 넣었고, 요거는 이제 호빵이 어릴 때부터 먹이던 강아지용 유산균이고요.
음.
토르가 저 실내 배변을 한다고 해서 여기 똥봉투까지도 넣었습니다.
들어서 줘야 돼? 얘들아, 우리 같이 앉아서 먹을 거니? 어떻게 할 거니?
저희는 이 틈을 타서 달고나를 타는.
아, 맞다. 달고나 해야 되는데.
이거 위에 있는 거, 위에 있는 것도 맛있나 봐.
아, 너무 귀엽다. 좀 부셔줘.
진짜 열심히 한다.
너무 귀여워.
열심히 한다.
너무 귀여워. 야!
이거 줄게. 언니도 좀 낮게 줘.
오빠이 너무 귀엽다.
카트라이더 하는데?
응. 엄마 주세요. 오케이.
여기 좀 묻을 것 같아.
빠빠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